아이고. 오늘은 교회 공간 실측을 하러 왔습니다. 무슨 실측이냐? 이제 고난주간이랑 부활주일이 조금 다가오고 있는데 그 행사 때 쓸 비품 설치할 공간에 대한 실측을 하러 왔습니다. 예배실 문을 열고 딱 들어오면 이런 공간이 있는데, 어, 고난주간에 암막을 좀 가지고 와가지고 대체로 좀 어둡게 분위기를 연출을 해볼 건데, 어, 요 면을 싹 가릴 거예요. 암막천 같은 걸로 해가지고 싹 가리고, 그리고 이쪽 면에서 뭔가 메시지를 표시해준다던가 그런 식으로 어두운 분위기를 연출하는 게 목적이거든요. 그래서 여기부터 저기까지가 몇 미터냐. 딱 레이저로 찍어보면 가로가 십사 미터 정도 나오는데 십사 미터짜리 천을 만들기는 어려우니까 칠백오십, 칠백오십 끊어가지고 조금 여유를 둬서 중간으로 이렇게 입장할 수 있게끔 만들어 볼까 싶거든요. 바닥에서부터 천장이 이 점 칠일, 어, 한 이 점 팔, 이 점 팔오 정도 여유를 두고 천을 제작을 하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지금 이쪽 부분에서 햇빛이 들어오거든요. 요게 가로폭이 이렇게 재보면은 일 점 삼육, 그러면 한 일 점 오나 일 점 사오 정도 책정하고, 높이가 여기다가 타카를 박으면 될 것 같은데 혹시 모르니까 바닥부터 재서 이 점 팔일. 어, 여기는 좀 더 높네. 이렇게 해서 얘도 똑같이 한 이 점 팔오나 이 점 구로 천을 제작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뭐 올해도 잘 해봤으면 좋겠습니다. 근데 저희가 사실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. 그래가지고 십이 층 공간에 올라와서, 어, 소원하기를 이 의자에 줄을 걸고, 어, 이렇게 해서 천을 내리는 게 어떤가 싶은 거죠. 여기 높이가 이렇게 쟀을 때 사 점 구육이 나오네요. 그러면은 한 오 점 오, 한 육 미터 여유롭게 되는 천을 제작을 해서 끝에 링 처리를 해서 끈을 묶어서 내릴 수 있게끔. 아, 이게 단가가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이제 동대문으로 한번 가볼게요. 저희 교회가 인사동 쪽에 있다 보니까 어, 요즘 차가 굉장히 막힙니다. 예, 그리고 진짜 사람이 너무 많아서 제가 오늘 교회 오는 데만 한 시간 더 걸린 것 같아요. 어우, 사람 너무 많아. 우와, 여기 기계식 주차장이야? 이게 되나 이거? 오, 우, 오, 씨, 움직인다. 아, 나 이게 너무 무섭더라. <laughs> 우, 우, 우. 그냥 아무데나 가면 되겠지 싶어서 일단은 동대문 종합시장으로 왔거든요. 근데 어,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. 어, 일단은 내려가 봐야 되는데, 아, 이게 잘하고 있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. 가볼게요. 오. 원단 삼 층, 삼 층이나 이 층. 와, 이게 뭐고. 아니, 어디로 가야 되지? 아니, 이게 진짜 너무 많으니까 어딜 가야 될지 모르겠네. 괜히 혼자 왔네. 일단 검정색이어야 되고, 근데 길게 만들어야 되거든요.
아, 이게 무대막이에요, 이게. 이거 다 만들어야 돼요.
아, 그래요? <laughs> 아, 단가는 어떻게 돼요, 그러면?
그래서 제작까지 다 해드려요.
요, 요, 이 색이 필요할 것 같은데.
이거요.
네.
요거하고 요거 두 가지.
네. 이게 뭐 비치거나 그러진 않은 거죠?
이게 완벽한 거예요.
아, 이게 완벽해요.
예.
어.
그 사이즈가 얼마나 있어요? 여기서 아예 만들어드려요.
그, 가, 가로는 칠백오십 미터, 칠백오십이 장이 필요하고, 세로는 한 오백오십 정도.
제작까지 해드려요. 잠깐만요. 가로가 칠백오십,
칠, 네, 칠백오십에 오백오십이 장.
칠백오십에 기장이 오백오십. 센티미터죠, 이게?
네.
그럼 일자로 빨래처럼 쫙 필까요? 아니면 여기 주름이 들어가야 되나요?
쫙 피면 됩니다.
그냥 쫙 피면요.
네.
아침에도 이거 누군가 왔다 갔는 것 같은데.
<laughs> 저 처음 왔습니다. 지금 길이 재고 온 거라서.
예, 다섯 포.
키?
아, 여긴 또 여섯 마라고, 여섯 마네요?
여섯 마.
아, 저기는 막 열 마 얘기하시더라고요. 다 다른가 봐요.
여섯 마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
네.
여섯 마가 오, 구, 사, 아니, 아니, 구, 육이 오십사거든요. 오 미터 사십.
아,
어, 이거는 원래는 저희 하거든요.
오, 이거 되게 두껍다.
이건까지.
아, 제가 빈, 분위기 자체가 어두워가지고 그 빛만 투가 안 되면 되긴 하거든요.
음. 음.
근데 이거 되게 두껍네요.
네.
와, 되게 좋다, 이거. 와, 어, 이거 되게 좋다.
네, 암막지예요.
아, 네. 막이 일품상에. 어, 개인적으로는 이 원단값이 대체적으로 약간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. 저 처음 와봤는데 뭐 삼천 원, 뭐 사천 원 이렇게 큰 차이가 없는 거 보니까, 어, 근데 이제 한 단에 보니까 구십 센티미터 정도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를 이어 붙여서 수선을 해서 우리가 써야 되는데, 어, 이 수선 비용이 꽤 들 것 같아가지고요. 제가 아까 알아본 가격으로는 한 구십마, 한 육십마? 아, 육십마 정도 하면 된다고 하시는데, 어, 뭐, 사천 원, 육십마 하면 육사, 이십사, 이십사만 원이잖아요. 거기다가 또 오버로크 쳐야 되지, 이 원단 이어야 되지, 이 인건비가 거진 이십만 원 이상 더 들 것 같더라고요. 네, 그래서, 어, 사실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그냥 배경천을 시키려고 했었어요. 근데 그래도 뭔가 이 직접 보고 사는 게 안심이 될 것 같아서 방산시장 온 거죠. 그런데 역시나 가격이 만만치 않을 것 같아서 그냥 알리익스프레스를 선택하지 않을까 싶은데, 어차피 오늘은 시장조사차 나와 봤으니까요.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